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계속 하지만 뭔가 비슷비슷하고 <laughs> 또 비슷한 내용들을 하는 것 같지만 오늘은 조금 더 이 패러다임 자체를 조금 더 넓혀지는 모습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권세를 사용한다는 건 뭐죠? 이 땅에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어떠한 이 행복과 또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위해서, 문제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 지난 시간에는 결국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교회를 위한 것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몇 주간에 걸쳐서 얘기하게 됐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구약적인 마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하나님을 잘 믿게 되면 하나님의 그 복을 받게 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못 살게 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는 그런 모습처럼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한 모습의 이런 내용이라고 한다면, 신약에서는 어떨까요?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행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얘기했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제자들을 만들었습니까? 그들이 결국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말씀을 가리키고 많은 영혼들을 이 땅에 오게 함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려고 하는 대리자로 하나님이 이 제자들을 또 저와 여러분들을 뽑아놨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오늘 봐야 되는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의미인 거예요. 신약적인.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천국에 가 계시지만 우리가 마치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예수님의 대리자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함을 청하여 마치 예수님이 여기에 계신 것처럼, 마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이러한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행하는 것처럼 해야 되는 것이 뭐라고요? 그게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예수님의 안에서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한 것들을 이제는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예수님의 통로와 됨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주된 내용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책에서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성경 연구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할 때에 여기서는 답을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신약 성경을 통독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구약 성경은 결국 뭐죠? 신약 성경의 예표예요. 다른 말로 뭐예요? 그림자예요.
그림자는 뭡니까? 흐릿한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내가 흐릿한 것만 있으면 그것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거라도 보면 되는데 정확하게 실체가 있다라고 한다면 실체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내가 실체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흐릿한 게 있으면 당연히 실체를 봐야 되는 것이 맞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우리가 어떠한 교훈을 얻고 하나님의 역사에서 관여하신 것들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지만 말씀의 주된 포커스가 구약에 맞춰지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흐리기도 하지만 너무나도 방대한 분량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뽑아내서 어떤 유익을 얻을 만한 것들이 신약을 사실 그만큼을 뽑아낸다면 훨씬 더 몇 배나 몇십 배나 되는 그런 진리를 뽑아낼 수 있고 은혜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약 성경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이 신약 성경을 통독할 때에 그러면 우리가 구약이냐 신약을 봐야 될 때는 신약을 봐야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복음서를 볼 것인가 서신서를 볼 것인가라고 할 때에는 제가 뭘 보라고 얘기하겠죠? 서신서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복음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럼 더 중요한 게 아닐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말씀하신 것과 바울이 얘기한 것과 당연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진리의 이해를 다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잖아요. 이 제자들 중에 제대로 이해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은 얘기하시고자 할 때에도 멈추시고, 그 다음에 너희가 나중에 내 십자가와 부활을 본 이후에야 성령이 오셔가지고 너희가 깨닫게 한다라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듯이 예수님은 더 많은 얘기를, 그러니까 서신서에 나온 얘기들을 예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그들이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말씀을 행하셨다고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죠? 실제로 십자가와 부활이 있게 되고, 그럼 예수님이 했던 내용들이 다 깨닫게 되고, 그 이후에 진리의 영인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의 나머지 부분들을 성령님의 뜻이 아닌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그대로 성령님을 통해서 서신서에 이야기하기 때문에 진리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완성도의 관점에서 봤을 때에는 우리가 서신서를 읽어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제가 얘기하는 것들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 있는 서신서로는 여러분들이 서신서를 읽을 때에 올바른 것들을 이해하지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이 강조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정말로 서신서를 올바로 이해하고 싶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진짜 진리를 알고 싶다고 한다면 이 말씀에서 표준 새번역으로 여러분들에게 읽으라는 얘기를 요 근래는 하지 않고 한 1년 전에, 1년 반 전에 여러분들에게 전했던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표준 새번역으로 서신서를 읽으면 전혀 다른 말씀의 맛이 나게 되고, 로마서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막 영어로 읽게 되면 이 한국말로 읽을 때하고는 또 전혀 다른 막 느낌들이 나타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최대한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서신서를 위주로 여러분들이 로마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한계시록 좀 어렵다 한다면 그 앞에 있는 내용들까지 여러분들이 쭉 읽으면서 나아가게 된다면 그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서신서를 읽을 때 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그를 통하여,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런 단어가 있으면 줄을 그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책에 나와 있는 것은 그러면 149절 정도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럼 왜 그걸 해야 되냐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안에 있잖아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내가 거듭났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것들이 그 문장에 나온다는 거죠. 나의 법적인 지위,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가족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나는 어떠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위치를 갖고 있는가가 그 뭐뭐를 통하여, 예수님 안에, 그 안에, 그를 통하여 이런 문장에 다 녹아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고 할 때 어떤 사람이라는 게 뭐죠? 나의 본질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일까, 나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일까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에 뭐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러한 단어들 문장 안에 그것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신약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부재하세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우편에 올라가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함께 계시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위임해 주셨기 때문에 그걸 내가 선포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걸 선포할 때에 아, 하나님이 나에게 그냥, 예수님이 나에게 그냥 그 말을 하라고 선포했고가 아니라 그 말을 내가 선포할 때에 마치 어떻게 해요? 내가 예수님인 것처럼. 이거는 어떤 내가 예수님처럼 신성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자 이런 개념이 아니고 마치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실제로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기적을 행했던 것처럼 그러한 마음과 관점과 그러한 생각으로 우리가 선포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가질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라고 할 때에 그냥 그것들을 그냥 외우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여기 오셔가지고 2000년 전에 선포했던 그 모습 그대로 내가 믿고 그 마음으로 내가 인식하면서 선포하게 될 때에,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진짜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고 대리해서 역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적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지구의 대표자로 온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 땅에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권한을 주셨을 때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대표자, 이 지구에 있는 사람들 중에 대표자라고 하는 것들. 근데 얘기했듯이 특별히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알고 그 사용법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잖아요. 그럼 우리 Jin Kwang Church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듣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대표되는 희귀한 그런 <laughs> 여러분들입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온전하게 깨닫고 또 방법들까지도 온전하게 이해하는 것들은 사실은 좀 일반적인 어떤 말씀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어떠한 자존심을 가지고, 자존심이랄까요? 그 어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것들에 대해서 올바로 좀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서신서에서 보면 교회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들을 몰라요. 교회는 뭐죠? 교회는 우리 Jin Kwang Church도 교회지만 저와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또 교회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요? 나는, 교회는 그리스도라고요. 그러면 그리스도는 뭡니까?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이 되잖아요. 그러면 몸은 어떻게 되는 거죠? 머리가 지시하는 대로 명령하는 대로 행하는 거라고요. 이 머리가 지금 교회의 머리가 하나님의 옆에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통하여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선포하며 나아가게 된다면 실제로 우리의 선포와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의 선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요. 결국 믿음에 관한 거잖아요. 믿음에 관한 건데 믿음이 가장 강력할 때가 어떻게 되냐면 그 믿음이 실제화되는 거라고요. 그렇잖아요.
결국 믿음에서 믿지 못했던 도마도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예수님을 만날 그때는 믿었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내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지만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실제처럼 느껴지고 믿어진다면 그것보다 더 강력한 믿음은 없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는 그냥 가르쳐준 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것을 선포할 때에 내 안에 있는 주님이 나를 주님처럼 만들어서 2000년 전에 공생하셨던 앵성회를 보내셨던 예수님처럼 그 당시에 많은 영혼들을 살리시고 고치시고 이 귀신들을 쫓아냈던 그 예수님의 능력이, 그런 역사하심이 지금 여기에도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온전히 믿게 된다면 우리가 지금 선포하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엄청나고 실제적으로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을 이 책에서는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16절까지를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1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믿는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믿는 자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고 또 믿는 자는 의, 또 믿지 않는 자는 불이라고 말했습니다. 믿는 자는 빛, 그리고 믿지 않는 자는 어둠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15절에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찌 벨리알, 우리가 어찌 우상과 함께 하겠느냐? 왜 함께 못하는 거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주님이 나와 하나니까 함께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공용품처럼 누군가가 나한테 들어와 가지고 오늘은 이 사람이 들어오고 내일은 저 사람이 들어오고 뭐 이렇게 된다면 뭐 벨리알하고도 오늘 있고 내일 그리스도하고 있으면 되겠지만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내 안에 벨리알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벨리알과 함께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되죠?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내가 그냥 보이는 대로, 내 감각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벨리알 같은 삶을 살게 되고, 벨리알과 내가 하나 되는 모습으로 조화되며 살아가는 모습, 벨리알이 내 안에 들어오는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내가 거듭났다라고 한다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느껴질 만큼 그렇게 충만하게 살아야지만 어떤 불의라든지 어두움이라든지 아니면 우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덮치지 않고 그것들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되는데, 그런 마음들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내가 이렇게 살다가 잘못 살면 회개하면 되지 뭐. 아니면 어느 순간에는 내가 그런 영적인 것들에 대한 민감성이 떨어져 가지고 내가 지금 벨리알과 지금 같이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내 안에 어두움이 충만해지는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불의로 가득한 삶을 사는 것인지도 모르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믿고 그것들을 계속 리마인드해 살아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내 주위에 있는 죄악된 것들과 내 마음을 빼앗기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빼앗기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불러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도 맞을지 모르겠지만 하늘나라의 대표, 하늘나라의 국가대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말이 뭡니까? 그게 바로 사자잖아요. 사자, 보낸 사람. 다른 말로 뭐죠? 사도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아, 하늘나라에서 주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 사람에 맞는 삶을 살아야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되냐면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이름을 가져라. 그 뭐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나의 이름을 가져라. 나를 대리하는 대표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부재하시기 때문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자리를 누군가는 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까지는 주님이 이곳에 안 계시고 그 예수님의 자리를 우리가 메꿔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점점 교회가 쇠퇴해지는 거고, 교회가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밀려나게 되는 것이고, 무능력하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도 그렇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는 데에 병이 낫고 그리고 막 귀신이 쫓아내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게 된다면 과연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교회에 다니는 우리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떠한 능력도 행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이야, 능력이라고 하는 것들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너무나도 쉽게 무시하고 우리를 너무나도 가볍게 본다고요. 하지만 예수님이 진짜 여기에 계셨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각 교회에 계셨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그곳에서 정말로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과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들을 실제로 행하시며 3년 동안을 돌아다녔다라고 한다면, 만약 우리 진광교회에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한다면 이 교회는 어땠을까요? 그리고 다른 교회들은 어땠을까요? 결국 우리가 예수님의 대리자로서 이 땅에서 온전한 것들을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게 되고 아무런 능력을 행하지 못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우리가 만들어 버리게 된 거라고요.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대리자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인 우리가 그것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제까지 우리는 그러한 개념이 없었다고요. 그냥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잘 먹으면 되고 나만 구원받으면 되고 이런 걸로 생각했지. 그리고 교회에서 뭐 전도만 하면 되고 선교하면 됐지. 실제로 이 교회가 예수님이 역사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3대 사역처럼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그 능력을 실제로 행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자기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주님 앞에 왔던 많은 사람들처럼 그런 모습이 됐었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그 모습 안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시고, 주님은 분명히 내가 구원받기를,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것을 가장 1순위로 좋아하고 우리를 부르셨지만 우리만 구원받는 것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다른 영혼들도 구원받으시기를 원하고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특별히 우리 진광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알게 하시고 사용법을 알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러한 능력과 기적이 우리 안에 온전히 나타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는 우리가 내 문제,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로 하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구약적인 관점으로 나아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신약적인 관점에 따라서 이제는 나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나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되고 나를 통하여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과연 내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죄악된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대신할 수 있어? 그건 아니라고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발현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내 능력이 아니라고요. 내가 뭐 잘났고 내가 뭐 말을 잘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내 안에 계시는 무한한 능력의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그냥 그 능력을 행하실 수 있도록 내가 조금 더 깨끗하게, 내가 조금 더 주님과 밀접하게 나아가면서 그 능력을 그냥 흘러보내면 되는 통로가 되면 되는데, 그냥 그 통로도 더 막 증폭될 필요 없이 그냥 그것이 조금 약해져도 상관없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님과 우리가 되는 통로가 그냥 막혀져 버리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모든 것이 삐끗삐끗하고 처음에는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영속되지 않고 그 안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통로라고요, 통로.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이 통로를 어떻게 깨끗하게 할 것인가. 이 통로를 어떻게 내가 증폭할 필요가 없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은 모든 것들을 덮어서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대단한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나를 통하여 그냥 발현되기만 할 수 있도록. 그러면 결국 나는 죄에 대한 것들을 회개하고 내가 믿음을 가지는 것들, 실제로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믿고 선포하게 된다면 실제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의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날 것이고, 그게 내 문제도 해결할 것이고 내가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것이고 우리 교회 문제도 해결할 것이고 또 많은 영혼들을 살리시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 어떻게 보면 조금 미안한 마음에서 주저주저했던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대리인으로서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더 떳떳하게, 더 내가 자신을 가지고 내가 어떠한 곳에서 두려움을 갖지 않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전할 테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대신하고 대표하고 대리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는 내가 마치 주님이 내 옆에 있는 것처럼 내 입술을 통하여 주님이 실제로 여기 살아계셔서 지금 선포하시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그런 심상과 이미지로 우리가 선포하게 된다면 우리 안에 선포할 때마다 더욱더 강해지는 믿음이 생길 것이고, 실제로 그럼을 통해서 기적이 생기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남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속되는 선순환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패러다임 자체를 구약적 패러다임에서 신약으로 바뀌는 그런 여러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